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깊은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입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충성 날 물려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죽을래 살래. 사무엘하 6장 16절에서 23절 말씀. 여호와의 궤가 다윗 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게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여러분이 오늘 제목을 잘 한번 보세요. 사는 사람하고 죽는 사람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 설교 제목은 사무엘하 7장 1절부터 쭉 나옵니다. 다 이유가 있다. 다윗은 이유가 있었어요. 오늘 다윗이 언약궤를 다윗궁으로 가져옵니다. 왜 가져왔을까요? 언약궤가 지금 오벳에돔의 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얼마큼 중요하냐 하면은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은 저는 매번 생각하면서 아, 주님과 늘 가지고 싶은 거예요. 다윗이 얼마큼 그 마음이 간절했냐 하면은 그냥 내 사는 곳에 언약궤 같이 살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진 다윗의 마음을 아내가 이해를 못한 거예요. 이 미갈이 보세요. 언약궤가 탁 들어오니 다윗이 어떡합니까? 춤을 추니까. 아이고, 저 형편없는 사람 봐라. 어제 여자들 앞에서 다윗이 춤추다가 바지가 벗겨지는가 봐요. 이러니까 막 다윗을 막 비난합니다. 미갈이 사는 날 동안에 자녀가 없다. 애를 낳았다는 그 말입니다. 여러분이 사는 길이 있고 죽는 길이 있습니다. 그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죽을래 살래. 여러분 살아야 됩니다. 사는 길이 간단해요. 다윗처럼 하면 돼요. 우리나라에 다윗 같은 이런 복음 대통령이 나오면 이 나라와 전 세계 사는 겁니다. 어떻게 살았냐? 오늘 메시지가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은 렘넌트들이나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이든 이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24. 여러분 하고 있습니다. 24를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요 24를 무엇으로 24할 것인가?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게임 24든지 돈 24든지 안 그러면 여러분은 뭐 어디 뭐 쇼핑 24든지 안 그러면 도박 24든지 알코올 24든지 염려 24든지 뭐 중에 하나 하고 있습니다. 맞죠? 아니 좀 그것도 해봐요. 맞잖아요. 뭘 해도 하나를 하고 있다니까. 하나를 하고 있어요. 안 그러면 막 수다 24든지. 그렇죠, 그죠? 뭐를 하든 중에 여러분은 하나를 하고 있습니다. 24를. 무엇이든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뭐를 24 할 것이냐. 여러분이 24를 기도로 바꾸세요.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살다 보면요, 하나님 여러분에게 이런 일 굉장히 간단한 데 있습니다. 뭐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거든요. 뭐 누구 때문이다, 뭐 때문에. 하나님이 이리 끌고 가는 거예요. 이리 끌고. 그냥 이리 끌고 가시는데 요때 제가 눈을 세 번 뜨면서 뭐냐면 계속 호흡 가지고 깊이 기도하면서 또 잠들고 또 하나 이리 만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봐보세요. 요 속에 넘어가 본 거예요. 여러분 찾아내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24를 기도로 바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Remnant 하루 한 번도 24입니다. 내가 하루 한 번 하려고 그러면은 여러분이 하루 종일 생각해야 돼요. 그게 24입니다. 도박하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안 합니다. 도박하려고 밥 먹고, 도박하려고 돈 벌고, 도박하려고 일합니다. 왜요? 공부합니다. 그거 하려고. 그게 24란 말이에요. 맞죠? 그죠? 24. 그러니까 여러분이 24를 기도로 바꾸시라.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하나님 모든 가지고 기도로 갖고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죽을 사람이면 여러분은 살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았습니까? 라고 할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나는 원래 죽은 사람이었어요. 죽었나? 죽을 수밖에 없은 게 아닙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습니다. 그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은 뭡니까? 죽었는데 그리스도의 보혈로 여러분은 살았습니다. 굉장하죠, 그죠? 그러면 어떤 사람이 산 사람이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겁니다. 어떤 사람이 산 사람이냐는. 그러면 살아난 사람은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도 살립니다.
자꾸 너무 이야기하죠. 그게요, 지금 여전히 죽은 상태에 있는 거예요. 여전히 너무 이야기, 비난, 뭐 그런 소리, 말은 살리라 그러는데 죽은 상태라. 산 사람은 다 살립니다. 맞습니까? 죽은 사람은 다 죽입니다. 여러분 살았습니다. 여러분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언약을 자, 죽었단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과 저는 현실을 딱 봐보세요. 늘 현실을 생각하죠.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에 어쩔 수 없어요. 죽은 걸 따라가야 돼요. 현실. 나. 내하고 안 맞으면 절대로 안 받습니다. 이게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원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 현실에 쫙 깔려 있습니다. 나라고 하는, 개인주의라고 하는 이 원죄 문화가 우리 현실에 쫙 깔려 있습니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6장 4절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네피림 문화, 다시 말하면 물질 문화, 네피림. 보세요. 우상이죠. 완전히 물질 우상이 우리 현실에 쫙 깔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창세기 11장 3절 4절에 뭡니까? 바벨탑 막 계속 쌓는 겁니다. 성공 문화, 현실. 자, 렘넌트들 여러분이 가는데 요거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부하는 것도, 여러분이 직장 가는 것도, 결혼하는 것도 전부 다 사실은 이걸 위해서 하도록 시스템이 되어 있다는 시스템이. 그러니까 현실에 가는 여러분의 모든 시스템이 이걸 벗어날 수가 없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아버지가 아마 학교 아마 교장선생님을 지냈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자녀를 5남매를 낳았어요. 5남매를. 그 자녀를 다 잘 키웠어요. 5 자녀를 전부 대학을 보내고 좋은 직장을 보내고 이래가지고 이제 결혼 다 시켰단 말이죠. 그 이제 이분이 이제 아주 아름답게 늙은 거예요. 여러분처럼 아름답게, 곱게, 훌륭하게 이렇게 노년을 맞이했단 말이죠. 그래서 자기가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제 얼마나 살까? 아내도 이제 천국 가고.
그 자녀를 다 다섯 오남매를 불러 모았어요. 불러 모아가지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공부시키고 대학 다 보내고 또 몇째는 대학원도 보내주고 결혼 다 시켜주고 또 너희들도 또 집도 좀 준비해주고 그래 했지. 그런다고 아버지가 빚을 7억을 졌다. 7억을. 그래서 니들이 종이를 5개를 다 주면서요. 아버지가 너희들이 여기다가 내가 빚은 7억을 갚을 만큼만 써라. 그럼 자녀들은 얼마 쓰겠어요? 아버지가 했으니까 뭐 훌륭한 자녀는 뭐 7억을 여러분 그럼 7억을 쓰겠죠, 그죠? 아버지 제가 다 갚아줄게요. 그러겠죠, 그죠? 아주 대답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옆에 며느리 찌르는 거예요. 작게 쓰라고. 그래서 셋째가 제일 가난한 셋째가 5천만 원. 첫째는 2천만 원. 둘째는 2,500만 원. 넷째는 1,500만 원. 다섯째는 3천만 원 있은 거예요. 그 아버지가 그걸 다 받아갔죠. 그거 다 합쳐봐도 얼마 됩니까? 2억도 안 되는데. 그걸 다 가지고 이제 아버지가 다 깎였어요. 그리고 몇 달 뒤에 다시 불렀어요. 불러가지고 종이를 딱 주면서 내가 유산을 줄게. 빚 다 갚았다. 그래서 줄게. 너희들이 쓴 거 5배씩 가져가. 더 이상 안 줘. 그러니까 자기들이 후회했게요, 후회 안 했게요? 아, 좀 더 많이 쓸걸. 여러분, 사람은요, 사람은 다 자기 중심입니다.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자식이 어디 있습니까? 돈 앞에서. 안 그래요? 성공 앞에 자녀가 어디 있습니까? 아내가 어디 있습니까? 요게 우리 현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그 현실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현실에 잡히지 말고 뭘 잡으란 말입니까? 창세기 3장 15절. 나 말고 여자의 후손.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말고, 나 중심 말고 복음 중심. 물질 중심 말고 14절 예수 중심. 방주. 여러분 좀 이따 한번 보세요. 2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거 여러분 거 안 됩니다. 그 여러분 겁니까? 거짓말 치지 마세요. 여러분 생각이죠. 여러분 생각입니다. 그거 보세요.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에 뭡니까? 가나안 중심, 메시아 오실 땅. 여러분의 성공은 무엇입니까? 예수 믿는 겁니다. 렘넌트들 기억하세요? 여러분 성공은 무엇입니까? 여기 앉은 것입니다. 됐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어른들만 아멘, 렘넌트들 아멘 안 하죠. 아이고 뭐 저게 성공이라고, 아이고 저 좋은 대학 가야지, 좋은 직장 가야지, 돈만 벌어야지 그렇게 생각하죠. 나중에 실컷 터지면 압니다. 맞죠? 그죠? 실컷 터지면 그때 오직 예수이랍니다. 그러지 말고 지금 오직 예수 하세요. 현실. 자, 두 번째. 여러분 그때 뭐합니까? 사실을 딱 붙잡았어요. 뭐가 사실입니까? 이래 가지고 나와 가지고 광야를 갑니다. 하필 또 왜 광야를 갑니까? 여러분이 자꾸 현실 붙잡으면 요 중심입니다. 요게 이제 어느 날 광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40년 동안 계속 여러분을 물고 늘어져요. 절대 이런 포기 안 합니다. 여러분을 계속 물고 늘어집니다. 광야. 가잖아, 광야. 광야 가는데 세 가지 말했습니다. 요거 따라가지 말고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을 붙잡아라. 구원과 인도와 천국입니다. 이걸 붙잡으라니까요. 제가 세 절기 하려다가 다 적었습니다. 구원, 인도, 천국. 여러분 자녀는 여러분 거 아니에요. 자꾸 여러분 방식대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스도의 방식으로 해라니까요. 알았죠? 여러분 방식. 여러분이 진짜 다 이제 다 붙잡아요. 세 가지로. 그리고 두 번째 보세요. 언약궤. 이거 여러분 생각할 때 너무 지금 어려운데 왜 하나님께서 어려운데 어려운 문제를 안 풀고 이걸 주시냐는 겁니다. 왜요? 여러분은 현실 속에서 사실을 붙잡아요. 뭐가 사실이냐? 이게 언약궤. 세 번째 보세요. 성막. 그러니까 여러분 지난 다음에 야 그때 참 하나님이 이러면 늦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러면 지금 깨달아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그 응답을 찾아내라니까요. 여러분과 제가 이 땅 사는 동안에 여러분이 절대 해결 못하는 문제를 그리스도 꺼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모든 내용은 전부 다 그리스도다. 자, 오늘 두 번째입니다. 그 사실을 딱 가지고 죽은 상태에 있던 나를 살리신 겁니다. 살았어요. 다윗 보세요. 어떻게 살았냐? 산 사람은 이렇게 합니다. 산 사람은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가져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내가 가진 틀린 24를 발견하게 하사 오직 그리스도 누리는 기도 24로 전환하게 하옵소서. 나를 죽이는 세상의 현실 가운데 오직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하사 복음으로 행복한 기도자, 말씀으로 힘과 답을 얻는 예배자, 교회와 하나 되는 전도자 되게 하옵소서. 그때에 살아나는 나를 발견하고 모두를 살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저의 생각, 마음속에 깊은 은혜를 주셔서 복음의 말씀 중심, 기도 중심, 사람 살리는 전도 중심으로 살도록 생각과 마음속에 복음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저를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날마다 인도해 주옵소서. 죄와 고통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 중심의 모든 생각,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도록 큰 은혜를 주옵소서. 사단의 권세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꺾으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역사해 주셔서 말씀으로 저를 완전히 주장하시며 복음에 뿌리 내리며 복음의 말씀으로 각인되고 복음이 내 삶에 체질되는 것을 방해하는 과거의 상처, 옛 체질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되게 하시며 예배드리고 말씀 들을 때마다 성령께서 복음을 깨닫고 이해하며 삶에 적용할 만큼 영적인 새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류치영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항상 주셔서 신학교 교수 사역과 미자립교회 살리는 동문사역, RTS 서상희 위원장 사역을 통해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산업인, 전문인, 기능인, 경제인 제자를 붙여 주옵소서. 경기 남부지역 재앙막는 대표적 교회로서 1,000제자, 1,000망대, 1,000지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매일 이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업을 살리는 증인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과 기능, 나이에 맞는 언약을 가지고 만나는 모든 사람, 모든 사건, 모든 일 속에 복음의 증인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가정의 평안함과 기쁨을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행복하고 복음이 모든 것 되며 복음으로 충분한 증인의 가정 되게 하시옵소서. 수많은 삶들 앞에 믿음 증인이자 가정의 모델 되게 하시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지금도 내 속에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다스리시고 주장하시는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